예, 09 BBS 테크늄 MG C3000 DXG 모델입니다. 제가 이거는 소리가 좀 많이 나네요. 그리고 지금 현재 브레이크가 지금 현재 좀 안 먹습니다. On off 상태인데 브레이크 상태가 좀 안 좋고요. 그냥 돌아버리죠. 그리고 핸들 노브 요거 저 레드 컬러로 또 업그레이드 진행하겠습니다. 예, 내부는요 보시는 바와 같이 뭐 구리스가 좀 크게 없는 그런 상태입니다. 좀 안에 크로스 기어 부분들 하고요. 예, 세척 작업 다 됐고요. 혹시 사용감은 조금 있어 보이면서 전체적으로 마모는 좀 보이는데 스크래치 같은 건 전혀 없습니다. 피니언 기어는 역시 마모가 조금 있고 약간 부식도 좀 있습니다. 그리고 지금 제가 베어링을 점검해 보니까 지금 핸들 양쪽 하고요, 피니언 기어 베어링 총 3군데가 불량입니다. 핸들 오른쪽입니다. 소리가 많이 나죠. 그리고 핸들 좌측 마찬가지고, 그리고 요거는 이제 여기 피니언 기어 요 뒷부분에 들어가는 베어링입니다. 역시 소리가 가글가글해요. 그래서 일단 3개 베어링 불량이고, 브레이크가 안 먹었던 거는 이 브레이크 스프링이 지금 현재 불량이 났습니다. 이게 늘어나 버렸어요. 그러다 보니까 브레이크를 잡아주지 못해서 이게 안 먹었거든요. 그래서 일단 요 부속들 다 교환하고 제가 또 작업 마무리하겠습니다. 예, 작업 완료됐습니다. 예, 회전소음 전혀 없고요. 릴레이 좋습니다. 브레이크도 좋고요. 예, 일단 노브 일단 요 30mm짜리 교환했고요. 그리고 내부 베어링 총 3군데 하고 브레이크 스프링까지 총 교환 다 됐습니다. 작업 완료되겠습니다.